안녕하세요, 디렉터 강입니다. 오늘은 기존 업로드 영상과는 조금 다른 내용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백사십억 매출을 달성하는 동안 전반적인 판매 과정에 모두 참여하고 직접 핸들링했지만 그 과정 중에서 가장 많이 신경을 썼던 부분은 바로 상품 촬영과 상세 페이지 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상품을 소싱하고 거듭 촬영을 진행하면서 제가 원하는 컨셉 백 퍼센트를 맞출 수 있는 공간을 컨택하는 것에 대한 불편함과 니즈를 강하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겪은 이 불편함을 많은 판매자가 겪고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고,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진짜 판매자들을 위한 렌탈 스튜디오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카테고리의 상품이 존재하는 만큼 판매자가 원하는 컨셉의 촬영이 가능하도록 리빙, 키친, 욕실, 그리고 상품의 근접 촬영은 물론 프로필 촬영, 라이브 커머스, 유튜브 촬영 등이 가능한 라이브룸, 판매자에게 필요한 모든 시설을 완비했습니다. 또한 건물 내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넓고 쾌적한 주차 시스템은 물론 제이 경인고속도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 역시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정말 혜자라고 자부합니다. 오픈 이벤트 기간 동안 이 모든 공간의 대여료를 시간당 일만 원에 제공하는 특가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 팔월 중순 상품 촬영 전문 온돌 스튜디오에서 여러분의 상품에 맞는 다양한 촬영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온돌 스튜디오의 각 공간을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탁 트인 열세 평의 공간을 두 가지 컨셉으로 나눠 한 공간에서 두 가지 분위기의 컨셉으로 촬영이 가능한데요. 같은 공간에 있지만 두 공간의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 먼저 왼쪽 키친을 둘러볼게요. 마치 배우 김재욱 씨가 살고 있을 것만 같은 black and silver의 조화가 모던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공간이죠. 전체적으로 블랙의 느낌이지만 포인트를 주는 스테인리스 소재의 소품들과 자연 채광이 들어와 명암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위 조명입니다. 주황빛의 전구색이 이 공간의 분위기를 더욱 살려주네요. 메인 테이블 위에는 또 다른 조명이 있고요. 메인 테이블 앞에서 바로 자연 채광이 풍부하게 들어와서 메인 포토존으로 선호하실 것 같네요. 이렇게 나뭇가지 소품 하나만 배치해봐도 벌써 느낌이 살죠? 전체적으로 공간의 분위기가 모던하고 깔끔해서 어떤 상품이든지 돋보이는 결과물이 나올 것 같네요. 다른 공간으로 온 것 같은 이곳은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키친입니다. 직전에 키친만큼 모던하지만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상반된 느낌을 주죠. 전체적으로 시원한 블루톤에 차분한 크림색이 어우러지면서 지중해 어느 마을에 온 느낌도 드네요. 시원하고 차분한 분위기에 곳곳에 우드로 포인트를 준 소품들이 따뜻한 분위기까지 더해주는데요.
키친이지만 감성 카페에 온 분위기까지 낼 수 있는 이 공간에서 탄생한 촬영 결과물 한번 살펴볼까요? 짜잔! 다목적 세제 상품을 활용하여 촬영해본 상세 페이지용 이미지인데요. 싱크대는 모형이 아닌 물이 콸콸 나오는 진짜 싱크대랍니다. 때문에 물을 사용해야 하는 상품 촬영도 가능해요. 와우! 욕실 공간도 정말 넓고 쾌적하죠? 정돈된 느낌의 그레이톤 배경에 골드 계열과 우드 소재 소품이 포인트가 되어 감성을 더해주는데요. 짜잔! 욕실 공간의 자랑, 모던한 분위기에 은은한 조명 아래 놓인 욕조. 여기 영자신문 한 부 무심하게 얹으면 이곳이 바로 뉴욕의 중심 맨해튼. 상품 촬영 A컷 보고 가실까요? 전체적인 감성은 물론 상품의 분위기까지 확 살아났죠? 욕조 바로 옆엔 자연 채광만큼 눈부신 인조광도 설치되어 있어 날씨에 상관없이 채광을 담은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 욕실용 상품 촬영 시 필요한 모든 공간과 소품들을 정말 다양하게 갖추고 있죠. 보이는 소품 외에도 문의 시 더욱 다양한 소품들을 대여해드리고 있답니다. 욕실 공간 역시 키친과 마찬가지로 실제 물을 사용할 수 있어 보다 현실적인 연출이 가능합니다. 스튜디오 대여 시 무상으로 사용 가능한 이곳은 바로 라이브룸인데요. 전동 배경지가 있어 깔끔한 상품의 근접 촬영은 물론 쇼핑몰, 라이브커머스, 유튜브, 프로필 촬영 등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촬영한 다양한 작품들 정말 깔끔하게 촬영이 잘 됐죠? 온돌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면 누구나 전문 포토그래퍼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대망의 마지막 공간, 이게 바로 mid-century modern이다를 외치고 있는 이곳은 트렌디함이 물씬 풍기는 리빙 공간입니다. 열세 평의 널찍한 평수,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화이트톤에 감각적이고 모던한 소품들로 단연 요즘 인테리어의 일 위로 꼽히는 mid-century modern의 자태를 자랑하네요. 리빙 한 면을 차지하는 큼직한 창에서 풍부한 자연광을 받을 수 있어 분위기는 물론 퀄리티 높은 촬영이 가능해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아이보리톤 배경에 원목 가구들을 채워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지죠? 아이들의 다양한 연령대를 고려해 가구나 소품도 다양하게 배치해두어 어떤 상품이라도 잘 어우러질 수 있답니다. 리빙 공간에서 촬영한 이미지도 한번 볼까요? 전체적인 공간의 분위기 외에도 상품 특성에 맞게 배치하는 가구나 소품에 따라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답니다.
온돌 스튜디오의 모든 공간을 투어해봤는데요. 소개해드린 부분 외에도 더욱 다양한 소품과 장비 등 영상에 다 담지 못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상품이든 컨셉에 맞는 다양한 촬영이 가능한 온돌 스튜디오에서 여러분의 상품이 더욱 돋보이는 촬영을 진행해보세요. 진짜 판매자들이 만든 판매자들을 위한 온돌 스튜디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